전남 완도에서는 봄 가리비가 수확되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맛이 좋다 보니 많은 소비자가 찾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완도 고금도 가리비 양식장입니다. 어민들이 수심 10m 바닷속에서 통발을 끌어올립니다. 밧줄을 잡아당기자 가리비가 담긴 망이 주렁주렁 올라옵니다. 양식망 안에는 봄 바다 향기가 가득한 가리비가 꽉 찼습니다. 완도 고금도는 가리비가 자라기에 최적의 자연 조건을 갖췄습니다. 조류가 빠르지 않고 플랑크톤이 풍부합니다. 먹이 생물이 많아 가리비 살이 실하고 맛이 좋습니다.
여기 지형이요, 맥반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바다 자체가 깨끗하고 그 다음에 조류관계도 좋고, 보십시오. 바다가 얼마나 깨끗합니까? 이런 관계에 대해서 맛있는 가리비가 안 나오겠습니까?
가리비 양식은 많은 인력이 필요로 하지 않고 생산비가 적게 듭니다. 수확한 가리비는 바로 출하합니다. 가리비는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먹거리입니다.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에 좋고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작용이 있어서 동맥경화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철분, 비타민 B 등 빈혈을 예방하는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가리비는 각종 채소를 함께 넣은 무침, 회, 구이 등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구워서 먹는 거, 두 번째로 쪄 먹는 거, 세 번째로 가족과 함께 먹는 거.
통통하게 살이 올라 입맛을 돋우는 완도 가리비. 봄 식탁을 바다 향기로 채우는 완도 가리비가 어민에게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